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e 일오아이에이엑스 구십이 십오 점 육 코어 i five 인텔 십이 세대 지포스 RTX 사천오십 백십칠만 구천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e 일오아이에이엑스 구십이 십오 점 육 코어 i five 인텔 십이 세대 지포스 RTX 사천오십 백십칠만 구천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e 일오아이에이엑스 구십이 십오 점 육 코어 i five 인텔 십이 세대 지포스 RTX 사천오십 백십칠만 구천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e 일오아이에이엑스 구십이 십오 점 육 코어 i five 인텔 십이 세대 지포스 RTX 사천오십 백십칠만 구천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e 일오아이에이엑스 구십이 십오 점 육 코어 i five 인텔 십이 세대 지포스 RTX 사천오십 백십칠만 구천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